어제는 소세지빵을 만들었어. 소세지빵은 부드러운 빵 반죽에 소세지 넣고 케첩, 마요네즈, 치즈 이런 거 곁들여서 보편적으로 제과점마다 다 파는 거잖아. 먼저 밀가루는 강력분과 박력분과 탈지분유를 세 개를 섞어서 넣었어. 그래서 이제 강력분이 뭐 400g 들어간다고 하면 박력분은 100g, 뭐 탈지분유 한 20g 정도. 그렇게 해서 넣고 백설탕에 소금 넣고 드라이 이스트, 계란은 한 3개 정도, 물은 따뜻한 거 30에서 39도 사이 따뜻한 걸로 해서 반죽을 했지. 반죽을 clean up 단계로 이제 잘 하고 난 다음에 버터를 넣지. 그러고 나서 반죽 글루텐을 확인하니까 얇은 막에 윤기가 생기는 걸 보면서 그 이제 반죽을 완성하는 거지. 그러고 나서는 1차 발효를 해야지. 한 덩어리로 공굴려 가지고 발효실에 넣어놨다가 부피가 3배 정도 늘어나고 또 손가락으로 찔러도 다시 오므라들지 않으면 그 시점까지 발효를 하지. 그러고 난 다음에는 한 개당 60g 정도로 분할을 했어. 그러고 난 다음에 둥글려가 해가지고 젖은 면보로 덮어 놓는 거지. 그리고 실온에서 약 10분 정도 중간 발효를 해. 그러고 난 다음에는 성형을 해야지. 눌러서 가스 빼고 지금 여기 그림처럼 이렇게 밀대로 밀어서 가스 뺀 다음에 가위로 낙엽 모양으로 자르는 거지 지금. 그렇게 해서 panning을 다시 하고 한 팬에 8개 정도 일정한 크기 간격으로 넣어서 panning을 하는 거야. 그리고 나서는 토핑을 또 만들어야지. 토핑은 0.5에서 1cm로 양파 썰고 또 물기를 완전히 뺏는 옥수수에다가 마요네즈 버무려 가지고 세 가지를 넣어서 토핑 만들었는데 이게 콜슬로 소스처럼 정말 맛있었지. 그리고 나서는 토핑 올리고 피자 치즈를 올리고 그 다음 여기 케찹하고 머스타드 얇은 짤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넣어주고 있는 거야. 사용한 재료는 이렇게 소세지빵이 완성됐어요.